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주 그랬던 것처럼 오늘은 여러분의 동네를 구경하겠습니다. 우리 새로운 시청자분들 환영합니다. 빨리 빨리 빨리
아, 대박, 대박. 드디어. 저는 인스타 올린다. 여기 인스타 각이야. 언니, 저희 갈게요. 아, 진짜 대박이야.
진짜 꼭 올려야 돼.
원장이야. 어떡해.
열어보세요. 제가 식당 마을에 다녔다고 말했잖아요. 오늘 메뉴는 껍데기. 제가 만남씨 따뜻하게 먹게 하려고 뛰어왔어요. 얼른 드세요.
응.
맛이 어때요?
차가워.
네? 차가워. 껍데기가 맛이 없다니.
응? 우, 울어? 아니, 속상하는 게 알겠는데, 아니, 아이 참, 꼬맹이 진짜. 아야.
저 그거 주세요.
어떤 거?
아까 먹은 거.
나 없는데?
뻔뻔하네요.
아니, 지금 뭐, 뭐 하는 건데? 아니, 지
이거 다 아니죠?
다야.
토끼세요?
아, 치, 아이, 껍데기야, 먹어. 아. 응?
불쌍해 보여 우리.
응? 나 아닌데? 나 상추 좋아하는데? 음. 아. 아니, 근데 오늘 그냥 이거 나한테 먹이려고 왔어? 뭐 다른 뭐 물어보고 싶은 질문도 없고?
아이, 아이 참 답답해. 야. 꼬맹이 진짜. 하, 안 되겠네. 응. 나는 울어요. 나는 아파요. 심장이 떨어졌나 봐. 나는 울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죠. 뛰었다가 죽을 뻔해도 왜 껍데기 차가워요.
아, 뭐예요? 아, 진지한 줄 알았는데. 진짜 나빠요. 이렇게 사람 감정 놀리는 게. 저도 만남씨 놀릴 수 있어요. 그래요? 누가 상대 더 잘 놀리는지 봅시다. 토끼 토끼 평평 토끼 토끼 평 토끼 토끼 평평 토끼 토끼 평. 어느 날에 토끼 말했다. 여러분 여러분 큰일이 났어. 그 말을 따라 들판에 갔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 어머나 누가 상추를 훔쳤다. 누가 훔쳤는지 토끼들 한 걸음 한 걸음 걸었다가 갑자기 멈춘다. 거인은 상추를 먹는다.
<laughs> 아, 그래서 <laughs> 그래서 나, 나 거인이야? 아니 토끼 토끼 아니라서? 아까 토끼랑 비교했는데.
둘 다 둘 다.
어, 뭐야? 아니 꼬맹이 삐졌네. 아니 뭐 이제 울지 않은 거 좋지만. 에이.
저희 승자 선택하기 위해 다른 도전합시다.
도전? 승자? 뭐 무슨 대회 있었나? 아, 아유, 아유, 그래, 그래, 그래. 말해, 말해, 말해. 뭔데?
방금 했던 노래를 서로에게 주고 공연합시다.
갑자기?
제 말은 저는 만남씨의 노래를 부를 거고 만남씨는 제 노래를 부른다는 뜻이에요.
무슨 꿍공이지? 그래. 기준은?
웃지 않는 사람이 이긴다.
그래서 승자 뭐 무슨 이익이 있어?
승자 아니고 패자입니다. <clears throat> 패자는 골목길에 있는 사람들 앞에서 공연할 겁니다.
아, 그거였구나. 아, 이제 이제 이해가 되네. 아니, 왜 처음부터 말하지 않았어? 도율이가 내 토끼 흉내를 그렇게 보고 싶다는 거? 물론 너무 좋아서 다른 사람들한테도 보여주고 싶겠지. 하, 근데 너 괜찮겠지? 아니, 공연할 거지? 다른 사람들 앞에서 졌을 때.
안 질 건데요.
그래.
그럼 가사 쓰기 시작. 가위 보.
바이. 아유, 어떡해 어떡해. 잊지 마. 감정을 잘 전달해야 돼.
제가 알아서 할게요. 나는 슬퍼요. 나는 아파요. 심장이 떨어졌나 봐. 나는 울어요. 어떻게 이런 일 있죠? 뛰었다가 죽을 뻔해도 왜 껍데기 차가워요.
음, 박수 박수. 음, 어 잘했어. 진짜 잘했어. 와, 잘했어 잘했어. 음. 자, 이제 토끼 토끼 뿅뿅 토끼 토끼 뿅 토끼 토끼 뿅뿅 토끼 토끼 뿅. 어느 날에 토끼 말했다. 여러분, 여러분, 큰일 나다. 이 말을 읽다가 들 뻔할 것 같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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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상처에 훔쳤다. 누가 훔쳤는지 토끼들 한 걸음 한 걸음 걸었다가 갑자기 멈춘다. 거인은 사소를 먹는다. 괜찮아, 괜찮아. 울지 마. 괜찮을 거야. 아휴.
오케이. 자, 여기 있어봐. 아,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저희 오늘 어, 그 특별한 아티스트 있어서 네, 잠깐만 여기 계실래? 어, 어, 아, 잠시만요. 어, 안녕하세요. 어, 저희 특별한 아티스트 오늘 무대할 거, 할 겁니다. 그래서 잠깐만 어, 보실래요? 아, 잠깐만요. 네. 어, 오늘 도율을 소개합니다. 심장이 떨어졌다! 라는 곡을 부를 겁니다. 이거 바로 그 도율 가수의 데뷔곡이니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화이팅! <laughs> 예?
나는 슬퍼요. 나는 아파요.
안녕하세요.
심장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 진짜 팬이에요.
으, 저, 저요?
네.
어, 저 아세요?
아니요.
재능이 없으니까 짜증났지. 축하, 데이트 축하.
너 진짜 날 오 크로 봤구나.
도율 씨 때렸을 때.
알아서 뭐하게! 셀카 한 번만, 사인 하나만.
사진 찍지 사인 없는.
대박, 내가 처음인가 봐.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비밀이죠? 그냥 만남이라고 써주세요.
아, 티, 티셔츠예요?
네.
어, 하, 아니 하얀색인데요.
아, 괜찮아요. 써주세요.
아, 네, 알겠어요.
<laughs> 아, 아, 거기 말고 여기 가운데다가 크게 만남이라고 써주세요.
에? 아, 네, 네, 알겠어요.
네.
자,
와, 영광이에요, 언니.
아, 아, 예.
언니 맞죠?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음,
아, 그것도 비밀이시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저 갈게요. <laughs> 그죠. 악수 한 번만 부탁드려도 돼요?
어, 어, 에, 네, 어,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다음 라이브 때 뵐게요, 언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오호, 박수, 박수! 잘했어. 오, 잘했어, 잘했어. 와, 바로 노율이었습니다. 사실은 그 데뷔곡만 아니라 새로운 앨범 나왔거든요. 그리고 이거 원래 비밀인데 사실은 <clears throat> 엄청 유명한 연예인 동생이에요. 네. 아무튼 <clears throat> 그래서 어, <laughs> 새로운 앨범 나왔으니까 원하는 만큼 질문하면 돼요. 네. 도율이 기꺼이 대답할 겁니다. 예.
혹시 연예인 누구 동생이에요?
네? 어. 여기도.
그럼 아, 야, 이만?
네.
했어요.
아, 데뷔였구만. 안 질 건데요.
예뻐요. 저 혹시 앨범 이번에 나온 거 이름 뭐예요? 지금 검색하면 나와요? 이거 어디서 하셨어요?
그게 아닌데. 아.
이름 이거 뭐예요? 이름이 뭐라고요?